추석만 지나면 이상하게 피곤하고 갈증이 심해지고 심지어 새벽에 화장실을 들락거린 적 있으신가요? 그 이유가 바로 우리가 명절 밥상에서 무심코 집어 먹는 음식 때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음식 그리고 이것과 이것을 함께 먹는 조합은 불과 몇 시간 안에 혈당을 200 이상 치솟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당뇨 전 단계, 고혈압, 심혈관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겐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명절 직후 응급실로 실려갈 수도 있는 무서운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같은 추석 음식이라도 이 조합을 피하고 이 조합으로 바꾸면 혈당이 안정되고 오히려 더 편안하고 가벼운 명절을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추석 차례상에 꼭 올라오는 혈당 폭탄 음식과 최악의 조합을 알려드리고 그 대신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혈당 안정 황금 대체 조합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명절 음식 무조건 피할 필요 없습니다. 제대로 알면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이번 추석은 여러분의 혈당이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낼 수 있을 겁니다. 건강한 명절을 준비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함께 가보겠습니다. 추석 음식이 왜 그렇게 혈당을 높일까요? 문제는 음식 하나가 아닙니다. 바로 같이 먹는 조합입니다. 명절 상에 늘 올라오는 전, 떡, 식혜, 한과. 이 네 가지가 함께 올라오면 몸속 혈당은 순식간에 폭발합니다. 단순당, 정제전분, 기름, 설탕. 이 네 가지가 한자리에서 만나면 우리 몸의 혈당 조절 시스템이 감당을 못합니다. 식혜 한 잔에는 각설탕 6개가 들어있고 기름에 부친 전 한 조각은 탄수화물과 지방이 섞여 당 흡수를 2배 이상 빠르게 만듭니다. 거기에 떡 한 조각, 한과 한 입까지 더하면 몸속 혈당은 순식간에 롤러코스터를 타듯 치솟습니다. 서울대병원 연구에 따르면 같은 양의 탄수화물이라도 기름에 튀기거나 설탕이 첨가된 음식은 혈당 상승 속도가 무려 1.6배 더 빠르다고 합니다. 결국 전이나 한과처럼 달고 기름진 음식이 가장 위험한 조합이라는 뜻이죠. 특히 이 5가지 조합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첫째, 떡과 식혜. 순수 탄수화물과 액상당이 만나 혈당이 폭발적으로 오릅니다. 둘째, 전과 한과. 기름과 설탕의 조합으로 혈당뿐 아니라 중성지방까지 동시에 상승합니다. 셋째, 잡채와 흰쌀밥. 전분과 전분의 만남으로 식후 급피로, 졸음, 집중력 저하가 옵니다. 넷째, 전과 막걸리. 술이 간의 당 조절 기능을 방해해 혈당이 출렁입니다.
다섯째, 식혜와 과일 후식. 천연당이라도 과당이 과잉 섭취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조합들은 특히 60대 이상 복부비만이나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들에게 혈당과 혈압을 동시에 끌어올릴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조합입니다. 명절 밥상 위에 최악의 콜라보죠. 게다가 명절에는 평소보다 움직임이 줄고 식사 속도는 빨라집니다. 기름지고 달달한 음식이 연달아 들어오면 혈당이 떨어질 틈이 없어집니다. 결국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몸은 피곤하고 무겁게 느껴집니다. 명절 끝나고 나서 이상하게 피곤하고 갈증이 많고 눈이 침침하거나 식후에 졸음이 심하다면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이미 혈당이 요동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제 문제를 알았으니 다음은 해결 방법입니다. 같은 추석 음식이라도 조합을 바꾸면 혈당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혈당 폭탄을 막아주는 황금 대체 조합 3가지, 그리고 명절 다음날 혈당을 회복시키는 2일 로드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황금 대체 조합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명절 음식을 완전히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합과 순서만 바꿔도 혈당의 흐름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첫 번째 황금 조합, 나물과 두부입니다. 전 대신 나물 반찬을 먼저 드세요. 시금치나 고사리, 콩나물처럼 섬유질이 풍부한 나물은 당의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여기에 두부를 곁들이면 단백질이 포만감을 높여서 떡이나 전을 덜 먹게 도와줍니다. 이 조합은 혈당 상승을 완화시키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두 번째 황금 조합, 잡곡밥과 채소전입니다. 흰 쌀밥 대신 현미나 보리, 귀리를 섞은 잡곡밥을 선택하고 기름을 최소화한 채소전을 곁들이세요. 채소전은 반죽을 얇게 펴서 부치면 기름 흡수가 줄고 혈당 부담이 크게 낮아집니다. 밥의 양은 반 공기로 충분합니다. 대신 채소전 두세 조각을 더해 균형을 맞추세요. 세 번째 황금 조합, 생선과 버섯입니다. 갈치나 고등어처럼 지방이 좋은 생선에 표고나 느타리버섯을 함께 구워보세요. 오메가3 지방산은 인슐린 저항성을 완화하고 버섯의 베타글루칸은 혈당 상승을 천천히 잡아줍니다. 기름은 식용유보다 들기름이나 올리브유를 아주 소량만 사용하세요. 이 세 가지 조합만 기억해도 명절 밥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혈당의 폭발적인 상승을 막고 포만감은 유지하면서 속도 훨씬 편안해집니다.
이제 명절 다음 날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2일 회복 로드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명절 다음 날 아침은 공복을 길게 끌지 마세요. 식사 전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고 삶은 달걀 한 개나 두유 한 잔으로 시작하세요. 공복 시간을 지나치게 늘리면 오히려 혈당이 더 출렁입니다. 둘째, 점심엔 가벼운 국물 식사. 맑은 미역국이나 콩나물국에 잡곡밥 반 공기 정도가 적당합니다. 식사 후엔 10분 정도 천천히 걸으세요. 이 짧은 걷기만으로도 식후 혈당이 평균 30 정도 낮아집니다. 셋째, 저녁엔 기름기 없는 단백질과 채소 중심으로 닭가슴살, 두부조림, 버섯볶음 같은 메뉴가 좋습니다. 식사 후 단계 당기면 식혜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루이보스차로 입을 달래세요. 그리고 밤 10시 이후엔 어떤 음식도 드시지 마세요. 특히 과일, 떡, 한과는 야식용 혈당 폭탄이 됩니다. 명절 다음 날 하루만 이렇게 조절해도 무너진 혈당이 안정되는 걸 직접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틀째에는 가벼운 산책이나 청소처럼 몸을 조금씩 움직여 주세요. 운동이 혈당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근육이 당을 빨아들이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명절이 끝난 뒤 몸이 무겁고 피곤할 때 이 회복 루틴은 가장 효과적입니다. 대전에서 69세 김영자 어르신은 매년 추석만 지나면 피곤함이 한 주 넘게 갔습니다. 특히 식사 후 졸음이 심하고 밤에는 목이 말라 물을 벌컥벌컥 마시곤 했죠. 병원에서 검사했더니 혈당이 187까지 올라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추석엔 달랐습니다. 김영자 어르신은 전 대신 시금치나물, 두부, 생선구이 위주로 상을 차렸습니다. 식혜를 물로 바꾸고 식사 후엔 10분씩 마당을 돌며 걸었죠. 그 결과 식사 후 혈당이 132로 떨어졌고 몸이 훨씬 가볍고 졸리지 않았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부산의 73세 박정수 어르신은 명절 때마다 전 부치고 남은 걸 밤늦게 먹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막걸리 한 잔 곁들이면 더 맛있었죠. 하지만 그 조합이 혈당 폭탄이었다는 걸 올해에서야 알게 됐습니다. 박 어르신은 이번엔 전을 기름 대신 에어프라이어에 구워보고 막걸리 대신 무가당 보리차로 바꿨습니다. 처음엔 밍밍하다고 느꼈지만 일주일 후 재검사 결과 공복 혈당이 153에서 116으로 안정됐습니다. 술 한 잔 줄인 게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줄 몰랐다면서 이제는 손주들과 함께 산책하는 게 더 즐겁다고 하셨습니다. 수원의 66세 이순자 어르신은 추석마다 떡과 한과를 즐겼습니다.
하지만 명절이 끝나면 늘 속이 더부룩하고 피곤했죠. 올해는 떡 대신 단호박, 한과 대신 구운 아몬드로 바꿔봤습니다. 또 식사 전에 나물을 먼저 먹고 밥은 반 공기만 덜어 먹었습니다. 단 두 번의 식단 조정만으로 식후 혈당이 60 가까이 떨어졌고 명절 다음 날에도 몸이 붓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명절이 무섭지 않아요. 배불리 먹고도 편안하니까요. 이 어르신의 미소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세 분의 공통점은 단 하나입니다. 먹는 걸 줄이지 않았습니다. 단지 순서와 조합을 바꿨을 뿐입니다. 이 단순한 변화가 명절마다 힘들었던 혈당을 지켜준 겁니다. 추석 음식 피할 필요 없습니다. 어떻게 먹느냐, 어떤 조합으로 먹느냐가 전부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황금 조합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나물과 두부. 둘째, 잡곡밥과 채소전. 셋째, 생선과 버섯. 이 세 가지 조합만으로도 명절 밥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혈당이 안정되고 속이 편안해지고 명절이 끝난 뒤에도 피로감이 남지 않습니다. 혹시 이번 추석 가족들과 함께 드실 때 전 대신 두부 한 점, 식혜 대신 보리차 한 잔으로 바꿔보세요. 작은 변화지만 그 한 숟가락이 여러분의 혈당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명절은 행복해야 합니다. 먹고 나서 쓰러질까 걱정되는 명절이 아니라 함께 웃고 건강하게 추억을 나누는 명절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여러분의 건강 밥상 제가 계속 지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추석 밥상 이야기도 나눠주세요. 이번 명절엔 어떤 음식을 줄이셨는지, 어떤 조합이 몸에 맞았는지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혈당을 지키는 방패가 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건강한 명절 보내세요.